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대형마트에서 가격표를 유심히 본 적 있으신가요? 잘 보면 종이가 아닌 전자기기에 상품 정보가 표시되어 있는데요. 바로 전자가격표시기 이에스엘입니다. 최근 국내 대형마트 삼 사에 이어 편의점에도 도입되고 있죠. 북미에도 ESL 도입 확산 움직임이 커지면서 미국 대형 인더스트리얼 솔루션 기업이 국내 코스피 상장사이자 삼성전기 분사인 솔루엠의 인수합병을 추진하는데요. 최근 투자은행 업계에 따르면 미국 뉴욕 증시 상장 기업인 A사가 솔루엠의 인수 작업에 착수했는데요. A사는 retail, 헬스케어, industrial 솔루션을 제공하는 연매출 십조 원대 기업입니다. 솔루엠은 북미 시장 진출 추진 과정에서 이번 논의를 시작했는데요. 솔루엠은 최근 멕시코 공장 준공 추진과 자동차용 디스플레이, 태양전지 기반 ESL 개발 계획을 추진 중이죠. 투자업계 관계자는 북미 ESL 시장 성장성은 크다며 솔루엠은 글로벌 ESL 선두기업으로 북미 시장에 진출한다면 두 배 이상 실적도 거둘 수 있다고 설명했는데요. 현재 솔루엠은 이번 인수합병에 대해 사실이 아니라고 부인했습니다. 하지만 글로벌 ESL 시장 규모가 사 년 후 삼조 원을 돌파할 것으로 전망되는 만큼 북미 시장을 발판으로 성장 모멘텀을 확보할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